여러분들이 제 이 판서 글씨를 쓰는 걸 보고 이거를 따라오면 안 돼요. 정말 내가 지금 스님이 말하고 글씨를 쓰는 것처럼, 쓰는 내용처럼 내 의식이 정말 그렇게 작용했는가? 여러분은 그렇게 여러분의 의식의 상태로 돌아가야지. 이렇게 뭐 수식을 쓰니까는 예를 들면은 뭐 1차 방정식 x 자승 플러스 뭐 2x 플러스 뭐 b 뭐 이렇게 하면 이 순서대로 이렇게 외우고 따라가고 이런 의식의 습관으로 오면 안 됩니다. 큰일 나요. 제가 이 판서 그렇게 되면 제가 판서를 안 합니다. 이제 제가 판서를 하는 거는 이렇게 생각을 만들어가는 거는 내가 이렇게 글씨로 써서 다 보여줄 테니 여러분은 여기에 신경 쓰지 말고 그렇게 작용했는가? 자기 의식으로 돌이키는 대로 에너지를 써라. 그런 의미로 제가 이렇게 판서를 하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유도하고 보여주는 공식대로 따라오라, 그게 절대 아닙니다. 절대. 그거는 제가 절대 바라지 않는 습관이에요.